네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펀디엑스 코인입니다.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펀디엑스 코인 새록 정보 우리 영상 마지막에 정말 중요한 선물을 하나 가져왔으니까요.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 우선 이 펀디엑스 코인 같은 경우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가장 저점이 400. 아니 348원이라는 정말 큰 폭의 하락을 좀 달성한 후에 현재 가격 459원대까지 회복을 해준 모습이지만 현재 대부분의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홀더분들이 좀 심리적으로 많이들 흔들리고 계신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신 그런 코인인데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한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좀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 오늘은 먼저 펀디엑스 코인 제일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자 이제 지금의 코인 판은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현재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. 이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, 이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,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, 자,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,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펀디 스 코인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다시금 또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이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된 상태이고 저희 홀더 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펀디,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이 정확하게 펀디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. 나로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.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좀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고요. 자 실제로 제가 차트와 직접 비교를 해 보면서 확실하게. 이 체크까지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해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매직감지지표인 이 골든웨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자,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% 급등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급등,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40% 급등, 체인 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급등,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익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50%나 급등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골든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무료로 지급을 도와드리겠고요. 자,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